오늘 해볼 게임은 죽림고수라는 게임입니다. 가보자. 나는 무림고수가 될 테야. 다 덤벼. 다 덤. 어렵네. 잠깐만. 총만 피하면 된댔으니까 이렇게 총만 피해. 이렇게 총만 피해. 일단 첫 번째 웨이브 버텼고요. 야! 개못하죠? 기다려봐. 20초 채우기 빡셀려나? 20초 채우고 싶은데. 이렇게 밑에서 모았다가 위에, 아! 11초. 15초 버텨보죠. 나는 죽림고수가 될 테야. 잠깐만, 잠깐만, 이러지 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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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선생님들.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15초만 버티게 해주세요. 잠깐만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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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야, 야, 야. 20초 버텼어요. 20초 버텼어요. 20초 버텼는데? 30초 간다. 야, 한번 그 웨이브를 잘 타면은, 아! 한번 그 흐름만 잘 타면은 괜찮은 듯? 이렇게 끄트머리에서 애들이 일로 쏘게 유도하고 난 도망가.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이렇게 쏘게 유도하고, 아! 너무 가까이서 유도했죠? 다시, 다시. 여기서 유도를 하다가 이렇게 싹 도망가. 난 도망가. 여기서 유도를 하다가 난 싹 도망가. 여기서 유도를 하다가, 아! 쉽지 않다. 맛있다. 아니 멋있다. 가보자. 난 무림 고수가 될 테야. 이러지 마. 어려운데? 20초 없겠누. 한 번만 더 20초 가보자. 운이 아니라 실력이었다는 걸 증명해보자. 나는 운빨 게임 스트리머가 아니야. 내 피지컬을 보여주마. 다들 날 무시했지 지금까지? 다 나 피지컬 개딸린다고 무시해왔잖아. 알고 있다고. 당신들이 날 무시해왔다는 사실만큼은 나도 알고 있다고. 잠깐만. 이러지 마. 선생님들 이러지 마세요. 야, 한 명 잡는데 몇 개를 쏘냐? 화살값 안 비싸니 얘들아? 나 여기서 가만히 있을 거야. 와봐. 피해주고. 아!
최소한의 무빙으로 피해준다. 오거라. 덤비거라. 아! 뭔 최소한의 무빙이야. 최대의 무빙으로 피해주마. 덤벼라. 지그재그 권법. 아! 거기서 쏠 줄은 몰랐지. 지그재그 권법 괜찮은 듯? 이렇게 지그재그, 아! 지그재그. 지그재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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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그재그. 아! 이 스트리머는 무료로 지져줍니다. 이러지 마. 으아! やめてくださいやめてくださいやめてくださいやめてくださいやめてください. 20초 진짜 어떻게 했지? 나 어떻게 한 거야? 나 진짜 어쩌면 신? 이렇게 오른쪽으로만 돌아. 계속 시계 마냥 돌아. 돌면서 이렇게 쓱싹 쓱싹 피해가는 거지. 시계, 아! 분산, 어그로 분산. 내 몸을 미끼로 던져. 내 몸을 미끼로 던져서 어그로 분산을 하고 나는 그 틈을 빠져나가는 거야. 오이 오이 코치다요. 오이 오이. 아! 이쪽이라고. 이쪽이라고 애송이들아. 행 못 잡겠지. 행 못 잡겠지. 행 못 잡겠지. 와봐 와봐. 아! 이씨. 일로와. 일로와. 어떤 새끼가 쐈어? 너네 치사하게 숨어가지고 쏘냐? 근데 이게 왜 죽림고수예요? 죽림, 이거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데? 대나무랑 아무런 관계가 없는데? 난 또 대나무 숲에서 싸우는 게임인 줄 알았더니 그냥 대나무 안에서 싸우는 거 아니야 이거? 동그란데 모양이? 대나무 안에서 싸우는 거 아니야? 대나무 안에 있는 미생물들의 싸움인가? 가슴이 웅장해지는 미생물들의 싸움?
이 뭔 개소리야!
야이씨, 하지마. 오이 오이, 야메떼. 오이 코라. 오이, 신사답게 행동하라고. 야 친구야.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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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아! Moving moving. 어딜 보시는 거죠? 그건 제 잔상입니다만. 아! <laughs> 깝치지 말고 시계권법 할게요 계속. 깝치니까 10초도 못 넘기네. 오이 오이, 이쪽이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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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이라고. 아! 아쉽다. 17초. 진짜 아쉽다. 할 수 있어. 느낌 알았잖아. 시계권법은 진짜 정답이야 정답.
오이, 오이. 오이, 오이. 이쪽이라고. 오이, 오이. 아! 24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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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러지면 안 돼. 24초. 아, 이러면 또 25초 넘기고 싶은데. 25초 가보자. 25초만 찍자, 제발. 이제 진짜 한 번만 더 안 할게. 진짜. 이제 또 25초 찍으면 30초 하자. 이렇게 안 할게, 진짜. 나 25초까지만 봐주면 안 돼, 얘들아? 진짜, 제발. 야, 진짜 미안해. 내 진짜 미안해. 야, 이걸 살아? 야, 진짜 미안해. 내 진짜 미안해. 고마워, 얘들아. 방금 한번 봐줬지? 나 기억했어. 아, 나 알고 있어. 안 돼! 20초 찍었어요. 아, 오다해 선수 열심히 돕니다. 예, 예. 과연 화살들 피할 수 있을지. 아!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어때요? 마이크 컨셉. 오다해 선수 지금 열심히 도망가고 있습니다. 과연 잡힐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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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피했습니다. 아, 피했습니다. 오다해 선수 엄청난 권법, 시계 권법. 이야, 장난 아닙니다. 사방에서 날아오는 화살을 다 피하고 있어요. 오, 멋집니다. 멋집니다. 아! 어림도 없죠? 38초, 30초? 진짜로? 캡처해보세요. 진짜로? 진짜로? 내가 진짜 피지컬이 개딸리는 거야? 무슨 일이야 이게? 거짓말. 아, 진짜 거짓말 치지 마세요. 님 사실 이거 옛날부터 했었죠? 이거 인기 차트에 있는, 아! 인기 차트에 있는 플래시 게임인데? 그러게 어디 올리지? 어디 올려야 되지? <laughs> 팬카페가 있는 것도 아닌데 어디 올려야 되죠? <laughs> 있어봐요. 있어봐요. 잘 보관하고 있어봐요. 언젠가 팬카페 생기면. <laughs> 아, 웃겨. 그러게요. 어디 올려야 되지? 우리 너무 친하지 않다. 우리 소통할 방법이 이 언제 오픈이 될지 모르는, 이 언제 오픈이 될지 모르는, 불안정한 방송밖에 없다는 게 좀 슬프네요. 우리 친하지 않아. 제발 비켜. 다 비켜. 다 꺼져. 꺼져! 꺼져! 이씨. 이 새끼야. 이러지 마. 하지 말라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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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에이씨. 아, 가오상해. 나도 할 거야. 30초 할 거야, 나. 25초? 응, 웃기지 마. 나 30초 할 거야. 야! 무지성 피하기가 더 쉬운데요? 이런 깔짝깔짝, 옹졸한 움직임.
100초 찍어보세요. 100초 찍으면, 100초 찍으면, 축하해드림. 이번엔 더 크게 축하해드림.
헛소리 하지 마, 임마.
30분 했는데 30초는 나와줘라, 제발. 아야. 그래요? 제가 귀여운 탓인가? 죄송. 빠른 사과, 빠른 사과. 조금 느리긴 했는데 아무튼 빠른 사과 했음. 그쵸. 귀여워가지고, 아, 나보다 귀여운 녀석이 이 세상에 살아있다니 해치워야겠다 하면서 지금 화살 쏘는 듯. 귀여움을 줄이는 거 어렵죠. 죄송해요. 그거는 무리. 그것은 무리다요? 역시 봉준호 감독님께서도 인정한 시계방향.
Hmm.
<laughs> 오디오만 들으면 공겜 같아요? <laughs> 할로우 코콘 할 때보다 소리 더 많이 지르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이러지 마세요. 아이씨, 썩을 테야. <laughs> 10초 때랑은 친구. 어이 어이, 진짜 그런 건 이유냐고. 진짜 그런 이유냐고. 저 그래도 20초 대거든요. 10초 대라고 하지 말아주실래요? 이씨. 덤벼라 세상아. 아, 나의 세상은 무너졌다. 아, 근데 저 진짜 방송 시작하기 전까지는 제가 게임 잘하는 편인 줄 알았거든요. 방송 시작하고 알았어. 나는 게임 잘하는 편이 아니라는 걸. 개 못하는 편이라는 걸. 잘하는 편이 아닌 수준이 아니라 개 못하는 거라는 걸. 저 진짜 게임 잘하는데. 이거 내가 봤을 땐 이거 채팅창 보느라 정신없어서 그럼. 이거 말도 해야 되고 채팅창도 봐야 되고 님들 재미없으면 어떡하지 눈치도 봐야 되고 그래가지고 아무튼 님들 때문임. 내 잘못 아님. 나 원래 게임 잘함. 아! <laughs> 이 똥꼬집! 그냥 때려치우면은 아무도 고통받지 않을 텐데. 근데 이만큼 했는데 포기하는 것도 웃기잖아요. 그죠? 이 똥꼬집! 이제는 고집이 아니라 꺾여선 안 될 의지가 돼버렸다. 노력하면 된다는 걸 제가 보여드릴게요. 저를 통해서 좀 자신감을 얻으세요. 노력하면은 뭐든지 할 수 있다. 아, 안 될 것 같기도 한데. <laughs> 노력이 부족한 거다. 계속 안 된다라는 거는 노력이 부족한 거다. 노력해서 안 될 일은 없다.
아, 튀기 점점 어려워져. 정 힘들어지면은 고양이가 컴퓨터 껐다 하고 그냥 방종해버리지 뭐. 아! 원래 노력이라는 거는 주관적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최선의 노력을 다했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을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음에도 사실은 그게 최선이었을 수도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게 최선이 아니었을 수도 있고, 이런 거라서 사실 노력하면 다 된다라는 말은 결국에는 그냥 되면 된 거다 이런 얘기거든요.
혁신적인 또라이다!
22.71초. 22.71초. 아, 거의 다 했는데. 보이시나요? 님들? 님들 가신 사이, 님들 안 보시는 그 잠깐 사이 저 54.93초 했거든요. 어때요? 지리죠? 저 성공했거든요. 님들은 나를 계속 무시했지만 난 결국 의지력으로 55초, 거의 55초 했거든요. 어때요? 지리죠? 아무리 날 무시해도 사실 나는 피지컬이 쩐다는 거지. 그러니까요. 저 55초 했어요. 일자 뚫었죠. 어떻게 뚫는지 좀 알려드릴까요, 얼음님? 좀 알려드릴까요? <laughs> 아, 짜증나. 아, 왜, 어떻게 했지? 어떻게 한 거지? 어떻게 한 거지? 아, 부럽다.